네, 안녕하십니까. KTSF 동신장 김영수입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본 훈련에 참가해 주신 KT 관계부서 FM 홍 박사, 저희 회사 사장님 및 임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훈련은 화재, 누수, 정전 등 대형 재난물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효율적인 초동 대처 능력을 제고하고 정전 상황을 통해서 업무수행 주체별 행동 요령을 체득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훈련은 정전 대응 훈련, 누수 대응 훈련, 화재 대응 훈련 세 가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뒤에 이어지는 각 훈련별 상황 프로세스는 앞으로 진행될 훈련이나 유인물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훈련은 완성된 대응 체계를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상황 훈련을 통해서 대응 능력을 높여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훈련을 지휘할 FM 홍 박사, 케이스메이트의 수석본부장 김진호 본부장님 소개해드립니다. 긴장 많이 했으니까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케이스메이트의 김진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KT 우면연구센터 비상상황 대응 종합 모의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에서 설명을 들으신 대로 이번 종합훈련은 정전 대응 훈련, 누수 대응 훈련, 화재 대응 훈련 이렇게 세 가지 훈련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훈련에 앞서 훈련에 관한 간략한 진행사항을 말씀드리며 앞에 있는 배너와 나눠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훈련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훈련에 관한 질의응답 시간은 마지막 강평 시간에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전 대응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전!
발전실 출동! 출동! UPS실 출동! 출동! 수전실 출동! 출동!
전력실장 송신. 수변전실 내 한전 측 정전 여부 확인 바람.
LBS 한전 측 램프 소등 확인.
한전 정전 확인!
확인! 메인 VCB UBR 경보 확인.
확인!
한전 측 정전 확인.
확인. 한전 측 정전 확인. 상황실 요원 한전 측 정전 상황 전파 실시 바람. 비상발전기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상발전기조. 발전기 급배기팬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급배기팬 가동.
급배기팬 가동 완료.
확인. 냉각수 펌프 가동.
냉각수 펌프 가동 완료.
확인. 발전기 기동하겠습니다. 발전기 기동. 발전기조 현장 잠시 대기. 전력실장 송신. 발전전원 주파수 전압 동기 확립 전까지 특고압반 차단기 모두 차단 실시해 주십시오. 차단 실시.
실시. 1차 측 VCB1 차단.
차단.
VCB1 차단 확인.
1차 측 VCB2 차단.
차단.
차단 확인.
1차 측 VCB3 차단.
차단.
차단 확인. 특고압반 차단 모두 확인했습니다. 발전기조 송신. 발전기조 주파수 전압 동기 상태 확인 바람. 확인. 발전기구 동기 상태 모두 확인했습니다. 발전기 투입하겠습니다. 발전기 투입. 투입 확인. 발전기조 유류량 30% 이하로 떨어지면 종합상황실로 송신 바람. 전력실장 송신. 특고압반 한전 측 복전 대비 준비 바람. 현장 확인조 이상 유무 확인하겠습니다. UPS조 발전기 전원 투입 상태 확인. 확인. 엘리베이터조 고객 갇힘 상태 확인 바람.
확인. 소방설비, 기타 설비조 이상 유무 확인 바람. 확인. 현장 요원들 현장에서 잠시 대기 바람. 전력실장 송신. 한전 측 복전 여부 특고압반 확인 바람.
LBS 한전 측 램프 점등 확인.
확인! 복전 확인!
확인. 메인 VCBR, UBR 경보 리셋 확인. 한전 복전 확인.
한전 측 복전 확인. 잠시 대기. 확인. 전력실장 현장 잠시 대기. 한전 측 복전으로 잠시 후 절체 예정이오니 현장 요원 현장 대기 바람. 전력실장 송신.
송신.
특고압반 V12 투입.
실시. 1차 측 VCBR 투입.
투입 확인.
1차 측 VCB2 투입.
투입!
투입 확인. 투입 확인.
전체 VCB 투입 완료.
확인. 한전 측 특고압반 투입 상태 확인했습니다. 전력실장 현장 잠시 대기. 현장 확인조 이상류 확인하겠습니다. UPS조 한전 측 절체 여부 확인 바람. 확인. 엘리베이터 이상 유무 경보 상태 확인 바람. 확인. 소방설비 기타 항온항습기 설비조 이상 유무 확인 바람. 확인. 현장 유무 잠시 대기. 한전 측 복전이 절체 완료됐습니다. 잠시 후 비상용 발전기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상용 발전기조 송신. 비상용 발전기 정지 돌아가겠습니다. 비상용 발전기 정지.
비상발전기 정지 완료.
비상발전기 정지 확인. 냉각수 펌프 정지.
냉각수 펌프 정지 완료.
정지 확인. 급배기 팬 가동 정지.
급배기 팬 정지 완료.
확인. 각 현장의 특이사항 보고 바람.
수전실 이상 없습니다.
발전기조 이상 유무 확인 바람.
발전실 이상 없습니다.
확인. 상황실 요원 한전측 복전 상황 전파 실시 바람.
상황 전파 완료.
확인. 현장 요원 잠시 대기. 이로써 2019년도 10월 29일 한전측 정복전 훈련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요원들께서는 중앙상황실로 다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어지는 훈련인 누수 대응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에 앞서 훈련에 관한 간략한 진행 사항을 다시 말씀드리면, 누수 상황은 연구실 내 스프링클러 누수 상황을 설정하였으며, 주요 훈련 내용으로는 첫 번째 단계로 중앙관제실 경보와 누수, 두 번째 단계로는 누수 차단 조치 및 장비 보양, 세 번째 단계로는 누수 원인 제거 및 복구 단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프로세스는 앞에 있는 훈련 프로세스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누수 대응 훈련을 실시하겠습니다. 센터장님, 훈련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수 발생! 센터장님, 지하 1층 6모듈 연구실에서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현장에 긴급히 출동하여 확인 바랍니다.
2층 2모듈 장비 실험실에 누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긴급 출동 출동 바랍니다.
복구반 송신.
송신.
확인. 복구반 지하 1층 6모듈 연구실로 복구 장비 가지고 긴급히 출동 바랍니다. 전력실장 송신.
송신.
전력실장 소방용 주펌프, 예비펌프, 보조펌프 모두 다 수동으로 정지 바랍니다.
수동으로 전원 완료했습니다.
경보 정지시켜 놔 주십시오.
복구조 출동.
기계실장 송신. 알람밸브 1차 측 잠가주시고 드레인 밸브 열어주세요.
확인.
1차 측 장비 상태 확인했습니다. 전력실장 현장 계속 대기해 주세요.
송신.
정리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센터장님, 정리조 투입시켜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센터장님, 지금 누수 복구 상황 보고 바랍니다.
네, 정리 완료했습니다.
확인 잠시 대기. 종합상황실 감시장비 이상 유무 확인하겠습니다. 전력실장 송신.
신.
소방용 주펌프, 예비펌프, 충압펌프 모두 다 자동으로 놔주십시오.
자동으로 전환 완료했습니다.
확인 잠시 대기. 기계실장 송신. 확인. 알람밸브 1차 측 개방해 주시고 드레인 밸브 잠가주세요.
2차 측 개방하고 드레인 밸브 잠궜습니다.
확인 잠시 대기. 종합상황실 송신. 확인. 경보 이상 유무 확인 바랍니다. 확인. 센터장님 송신. 확인. 모두 복구 완료했습니다. 이상 유무 없이 완료했습니다. 현장 마무리해 주시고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누수 대응 훈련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훈련요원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누수 대응 훈련을 모두 마치고 이어지는 화재 대응 훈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재 대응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에 앞서 훈련에 관한 간략한 진행 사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화재 상황은 건물의 충전기 보관함 과열로 인한 화재 상황을 설정하였으며 주요 훈련 내용으로는 첫 번째 단계로 화재 확인 및 전파, 신고, 두 번째 단계로는 자위소방대 출동 및 화재 진압, 세 번째 단계로는 고객 대피 및 응급 조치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프로세스는 앞에 있는 훈련 프로세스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재 대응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호!
화재 발생!
1차 화재 진화 실패.
센터장님 1차 지금 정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1차 진화 실패했습니다. 정무 충전기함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자위소방대와 함께 긴급히 출동 바랍니다. 상황시 119 신고 바람. 확인. 화재 발생 상황 전파 바로 실시해 주십시오.
상황 전파 완료.
대피조 입주 고객 안전하게 대피 유도시켜 주시고 응급환자 발생 시 상황실로 송신 바랍니다. 방사!
방사!
확인. 잔불 정리조 투입.
잔불 정리 완료.
확인. 상황실 화재 진화 완료했습니다. 상황 전파 실시해 주십시오. 센터장님 화재가 모두 진화 완료됐습니다. 이로써 2019년도 10월 29일 화재 대응 훈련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환자 발생에 의한 응급환자 심폐소생술 및 제세동기 사용 시범 훈련이 있겠습니다. 환자가 발생되면 우선 먼저 환자의 반응을 확인합니다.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여보세요?
환자의 의식이 없으면 바로 119 신고와 제세동기 이동을 요청합니다.
여기 안경 쓰신 남성분 119 신고해주세요. 하얀 셔츠 입은 남성분 제세동기 가져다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환자의 얼굴과 가슴을 관찰하여 호흡 여부를 확인하고 호흡이 없거나 비정상적이면 바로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가슴 압박으로도 호흡이 돌아오지 않을 경우 제세동기를 사용합니다.
시나리오를 선택하세요.
제세동기 사용법은 제세동기 안내 멘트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환자의 상의를 모두 벗기세요. 회색 플라스틱 케이스에서 흰색 패드를 떼어내세요. 그림과 똑같이 패드를 가슴 피부에 부착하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뒤로 물러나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뒤로 물러나세요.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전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응급의료팀에 연락했는지 확인하세요.
119 오고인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만져도 괜찮습니다.
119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계속 실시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최 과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응급환자 구호 시범훈련을 마치고 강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보면 텍스트나 사진으로만 보다가 처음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면서 조치하는 모습들이 이제 제 눈으로 처음 이렇게 봤는데, 아, 이게 간단하게 사고 났어요, 응급 조치됐습니다, 이렇게 보고하시기까지 정말 많이 움직이시고 준비하시는구나라는 거를 이제 잘 느끼게 됐고요. 사실 여기 계신 오늘 이 액션 하신 분들이 이렇게 알고 움직여 주셔서, 그리고 알고 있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오늘처럼 이렇게 한번 몸을 움직여서 훈련해보는 것들이 실제로 안전을 지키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작년에 제가 이제 비상안전팀에 온 지가 이제 한 10달 됐는데, 굉장히 KT 자체도 그렇고 우리 그룹도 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든 시간들이었을 수 있는데, 이런 게 계기가 돼서 정말 안전한 KT 그룹으로 가는 어떤 그 첫 발을 어떻게 보면 SKT에서 이렇게 또 잘 기획해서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진짜로 안전한 KT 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전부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또 지적은 사장님께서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도 저 뒤에서 보신 분들이 또 지적을 또 해주셔야죠. 우리 센터장님들 또 뭐 담당하신 자들 보시기에 뭐 좀 고쳤으면 좋겠다는 의견 있으시면 같이 얘기 좀 해주시죠. 뭐 따로 뭐 지적을 하거나 그럴 거는 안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연습 많이 하셨죠?
한 30번 열심히 했습니다.
그죠? <laughs> 연습 많이 하셨다는 그 느낌이 들어서 굳이 오늘 훈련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오늘 훈련하신 분들, 오늘 참여하신 분들이 하신 만큼만 모든 국사에 계신 분들이 똑같이 체득을 하시면 정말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30번에 걸쳐서 반복 훈련하시면서 느끼시고 몸이 익히신 것들이 여러분들 몸 안에 남아있는 것처럼 아직 이런 경험을 못 해보신 분들은 또 사실 막상 실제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런 자리를 갖게 된 첫 번째 이유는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이 상황 대처에 대한 프로세스가 정말 제대로 돼 있는지 개선하거나 바꿔야 될 부분은 없는지 하는 것들을 체크해보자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각 프로세스별로 담당하시는 분들이 내가 어떤 역할을 어느 시기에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게 해드리는 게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 두 가지가 다 될 때 우리가 원하는 안전 KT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오늘 훈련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거든요. 오늘은 사전에 준비된 시나리오에 의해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말 그대로 나타나시고 준비하시고 한 거기 때문에 잘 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정말 실제 상황에서 일상생활 하시다가 갑자기 경보가 떴을 때 그때부터 시작해서 마무리까지가 오늘처럼 잘 될 수 있을 거냐 하는 데는 자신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좀 더 고민을 하셔서 앞으로 향후 훈련을 할 때는 정말 실제 상황에서 느닷없이 불시에 소집을 받아서 오늘 같은 이런 대처 능력을 보여주신다면 아마 그게 우리가 바라는 마지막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범 훈련을 위해서 준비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많은 분들이 계신 거 잘 알고 있고요. 아까 뭐 물까지 뿌려가면서 또 물도 닦아내시고 받아가시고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준비들 많이 하셨구나 하는 생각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실전과 같은 훈련이 결국 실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한 그런 자리였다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 잘 숙지하시고 또 개선할 점 많이 의견 주셔서 정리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에는 불시에 한번 소집해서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 아연 그 화재 사건 이후에 굉장히 그 안전이 굉장히 중요해진 것 같아요. 사실은 이 비상훈련이 우리 회사 처음 솔직히 반성을 하는데 처음 해봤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체계적으로 반복적인 훈련들이 돼서 이제 모든 이제 직원들이 이게 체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몸에 다 익어야 돼서 불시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바로 이게 조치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체계적으로 이게 평소에 그 역할 분담들이 다 정의돼야 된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저희도 적극적으로 이런 훈련을 계속 좀 반복을 할 거고 앞으로도. 근데 문제는 저 협력사에서도 자체적으로도 또 한번 어떻게 훈련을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FN 협력사에서도 자체적인 훈련도 하고 또 우리 SDA2하고 KT하고 이렇게 종합훈련도 하고 이런 훈련들이 상시적으로 일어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체계적으로 시스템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이 많다고 들었고요. 자, 아유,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